이번에는 상대가 적은데 빌드를 어제 이제 홈스토리컵에서 홈스토리컵이라는 대회가 있었거든요. 그 대회에서 이제 박한솔 선수가 세랄 잡을 때 썼던 빌드인데 한번 제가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아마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
쓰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뭐 쓰고 말고는 여러분들 자유니까. 근데 뭐 관문 정찰이든 뭐 수정탑 정찰이든 아니면 빠른 정찰이든 자유예요. 어떤 빌드 할 거냐면은 이제 우주 관문을 하고 상대방을 3멀티쯤 먹을 때 빠르게 점추로 가가지고 혼내는 그런 빌드인데, 그 약간 원래 준호 형이 쓰던 빌드일 거예요. 근데 이번에 원래 그 빌드가 저그들이 대처를 너무 잘해가지고 사장이 됐었거든요.
광물이 부족해.
근데 이번에 오랜만에 꺼내들었더니 세랄도 대처를 못하더라고요. 대처는 잘했는데 저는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게임이 져있더라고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아무래도 멀티가 깨지다 보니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뭔가 그거를 막으려면은 저그가 초반에 이제 저글링을 많이 뽑는 빌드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요새 안 쓰다 보니까 그런 빌드를 안 쓰게 돼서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상대가 바퀴면은 좋아요. 상대가 뭐 업링이거나 이러면 별로 안 좋은데 상대 바퀴라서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여기서는 이제 한 5100이거든요, 상대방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업링을 하지 않을까. 상대방이 굉장히 빨리 지었어요, 멀티를. 이러면은 원래는 그 사도를 빨리 찍어가지고 혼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상대가 만약에 저렇게 빨리 안 지으면은 사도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증폭 두 개 써줄게요.
광물이 부족해.
증폭을 두 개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도를 한 마리 더 찍어서 한 마리는 수비하죠. 일단 한 개 던지고,
첫 번째 차수는 굴하지 않으리라.
일단 저거는 4마리가 있는 건 확인했고요. 그 다음 바로 예언자를 뽑겠습니다.
에너지가 광물이 모자라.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이걸로 이제 한번 가서 그냥 대놓고 무지성으로 할 거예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그냥 무지성으로 가서
델람의 영광.
잡아줍니다. 그냥.
예언자는 보고 있다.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멀티를 먹죠. 사도가 다 잡혔기 때문에 예언자는 떠나면 안 되겠죠? 상대가 올 거예요 아마.
운명의
원래는 사도가 본진으로 가는 게 좋은데 방금은 점막 때문에 그림자를 빨리 써가지고 아쉽게 됐네요.
광물이 부족해.
와, 아직도 안 돼 있어요 발업이.
첫 번째 차순
그 다음에 예언자 두 마리 찍고 가스 100 되면 황혼이랑 재련소 올려주고 가스 올려주면 되겠죠?
우리가 정진할
그 다음에 계속 탐사정 뽑아주고
광물이 부족해.
입구 단속 잘하고요.
별들이 엔나 이 징조는 때를 놓쳐서
복강. 와, 상대방이 진짜 말도 안 되게 하긴 하네.
거기엔 소화 못해.
이건 뭐죠?
집중해, 집중.
대군주는? 이걸 잡아줘야죠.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
이거 점추를 찍으면 돼요. 점추랑 재련소 공업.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그럼 배터리 한 개만 지워주고
에너지가 모자라.
그 다음에 이제 관문을 늘립시다. 상대방이 올인이었네요.
운명과 마주.
땅굴인 것 같아요. 아닌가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관문을 총 8개 늘려줍시다. 일꾼은 60마리 정도면 돼요.
이 징조는
관문 8개 60마리에다가 그 다음에 상대방 3멀티를 이쪽에 지을 거기 때문에, 근데 여기 없네요. 그럼 여기 그냥 대충 여기다 짓죠.
이 징 미래가
예언자로는 정찰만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땅굴하는지 아니면 올인하는지 봐주면 됩니다.
적이 우리를
상대방이 올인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원하는 바
그건 운명상 안 대답해야 돼.
일단 추적자만 찍으면 돼요. 웬만하면은.
프로토스의 약점이.
본진에도 한 개 짓고. 상대방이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올인을 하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오히려 와주면 thank you죠.
연구 끝났어.
그렇죠. 이거 예언자 붙여두고
동력장이 있어야 돼. 이 업그레이드가
이제 저도 탐사정 그만 찍죠. 제가 갈 거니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0 2업까지는 누르죠.
일꾼 좀 붙여야
여기다 멀티를 안 지었네. 아직도. 상대방이 되게 특이하게 하네요.
동력장 하나 배치해야 돼.
이러면은 로봇공학 시설까지 올리죠.
미래가 엔나루딘
이제 많이 찍었다 상대방이. 원래는 더 빨리 가야 되고 더 압박을 해줘야 되는데 상대방이 이런 빌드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원래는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원래였으면 안 가는데 상대방이 워낙 초반에 못 찍기 때문에 갈만할 수도 있어요.
우리의 운명 이 징조 엔나루 어떤 걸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그쵸? 이게 왜 그러냐면은 상대방이 초반에 너무 못 재가지고
저 광물체는 없었어.
그래서 이제 저한테 밀리는 거예요. 저는 병력을 다 찍고 나서 아니, 이거 병력이 아니라 뭐야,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공격 중이야. 부품이 부족해.
저는 이제 탐사정을 다 찍고 나서 했잖아요.
광맥이 고갈됐어.
추적자를 찍었잖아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근데 상대방은 그게 아니다 보니까
부속품이 부족해. 수정탑 확장. 저 광물체.
이걸 좀 돌아가겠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상대방이 너무 특이하게 하는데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동력장 해야 돼.
어쨌든 지금은 뭐 게임 터졌죠? 이제부터는 불멸자랑
업그레이드 끝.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광전사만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연구 완. 동력장이 있어야 돼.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보인다. 보이죠? 완전 잘 보여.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뭐야 이거?
광물체를 확인해.
이거 뭐야, 저글링 왜 여기 있냐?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도 괜찮고.
자, 이건 맞기만 하면 이기기 때문에
때를 놓쳐 어떤 걸
그냥 투자하면 돼요. 야, 상대방이 근데
그건 동력장 안에다 해야 돼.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신기하게 하네요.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또 괜찮고.
여기도 짓고
광물이 모자라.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다 잡았나? 다 잡았나봐요. 이제 가면은 될 것 같아요. 가면 상대방이 못 막을 확률이 높아요. 높은 게 아니라 못 막죠. 아예 0%. 이런 거 시간 끄는 거는
있잖아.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막아주면 돼요. 어차피 상대방 손해라서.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좋았어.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도 괜찮고.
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엘리전을? 그럼 받아줘야죠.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슈퍼 배터링. 이제 상대방이 게임이 되게 특이하게 해요. 아마 동급 실력이면은 이겼을 수도, 상대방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왜냐면은 되게 안 좋은 빌드거든요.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확장 기지는 있지?
엄청 안 좋은 빌드인데 왠지 아마추어 레벨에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대처를 잘 못할 것 같은 느낌? 저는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해도 별로 안 쫄거든요, 저는. 근데 아마추어 레벨에서는 되게 쫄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해버리면은. 일단 이 빌드의 포인트, 처음에 이제 예언자 두 마리만 뽑고 이런 식으로 황혼의 재련소 올리고 이거 60마리 맞추고 한 55마리 정도 때, 일꾼 55마리 정도 때 그때 이제 8관문 올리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한 50마리 정도 때 미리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보다는 좀 더 일찍 탐사정이 한 5분 20초 아니면은 이제 한 50마리쯤에 시간으로 하기 힘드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3멀티 지을 곳 예상해가지고 여기 아니면 여긴데 보통은 여기다 짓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다가 하는 거고, 만약에 상대방이 여기다 지어도 뭐 상관없죠. 왜냐면은 여기서 여기 거리가 그렇게까지 먼 게 아니라서 괜찮아요. 그리고 만약에 너무 먼 거 같다 싶으면은 예언자로 보고 상대방이 여기다 안 짓는 거 보면은 여기다가 그냥 지으셔도 되고, 뭐 그런 식으로 대충 하면 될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말했지만 예언자로 상대방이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견제 위주보다는 정찰 위주로 게시 뿌리면서 상대방이 뭐 어떻게 하나 보고 3멀티 1벌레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는.